울지 말고 꽃을 보라. 정호승. 꽃이 피는 것은 아름다운 세상, 아름다운 너를 위한 것. 울지 말고 그대 이 꽃을 보라. 오랜 기다림과 사랑의 흔적을 성실하게 충실하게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게 제일이야. 그러다 보면 자연히 삶의 보람도 느낀단다. 절망할 필요 없다. 또 다른 꿈이 너를 기다리고 있지 않은가. 꽃도 그대도 바람에 온몸을 내맡겨야 꺾이지 않는다. 살을 내는 겨울바람 이겨낸 후에야 향기로운 꽃을 피운다. 널 사랑하기 위해 이 꽃은 피었다. 너도 누군가의 꽃과 별이 되라. 장미는 장미로, 바위는 바위로 저리 버티고 있지 않나. 모래는 작지 않다. 모래는 바위다. 너는 작지 않다. 너는 세상이다. 절망할 필요 없다. 또 다른 세상이 너를 기다리고 있지 않은가.